부르고 덤불 같은 우리 어메 손짓에 눈물이 앞을 가리고 꽃 그려지는 서러운 길 서울길 가네. 어메 어메 나는 가네. 우리 아베 들길에 두고 만나고 헤어지는 굽이 굽이 섬진강 물결 따라 기적소리 울리며 서울길 가네. 신이지.
알아들어 아직
옥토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 오죠.
머릿수 없는 사람.
응도 금가지 않은 나의 전체는 오직
형, 우리 죽어보자고?
더욱
전부?
값진 것으로 드리라
형 이제 우리 아들 노래하고 이제
나의 가장 나주 지닌 것도 오직 아름다운 나무에 꽃이 시듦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을 아하, 당신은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이거 탑시다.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할렐루야.
아멘.
장사 이거 연분홍 치마 그거 못해요?
나무 아미타불.
목소리 딱 맞는 것 같은데.
아, 진짜.
고다 아들 고다 다시 피어나라. 모진 칼에 너의 넋이 쓰러졌어도 꼬다 꼬다 아들 꼬다 다시 피어나라. 꼬다 꼬다 아들 꼬다 5월에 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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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꼬다 다시 피어라. 우리 누나 고운 넋이 쓰러졌어도 꼬다 꼬다 아들 꼬다 다시 피어나라. 꼬다 꼬다 아들 꼬다 5월에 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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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꼬다 다시 피어라. 망월동에 너의 넋이 쓰러졌어도 꼬다 꼬다 아들 꼬다 다시 피어나라.
D 마이너 정도 잡으면 그 웅치마는 D 마이너 정도 잡으면.
아니 그러니까 또 노래를 불러요?
예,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우리
김성수네.
프로 가수님 앞에서.
진짜 마지막 하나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네.
사실 지금 그것만 딱 부르고 좀 가시려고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이것만 할게요.
아이.
또.
아, 그래도 좀 다른 사람 노래도 하나 듣고 가셔야지.
아, 아들 노래 들으려고.
아,
자, 이 노래는 그 다 아는 노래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기 노래로.
근데 약간 분위기를 좀 다르게.
일도 화상? 아, 일도 화상. 맞아, 맞아.
그럴 때는 이거 있잖아요. 겨드랑이에다 넣었다 빼도 돼요.
그대 보내고 멀리
아르바이트 썰죠?
가을 새와 작별하듯
이 친구 노래 잘해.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언니 화났어.
눈물 나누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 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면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예.
어느 하루 바람이 젖은 어깨
네, 이제 아, 난나 보러
스치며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어리며
오늘도 누가 뭐라 간지 알아, 형?
그대 미워져
형님이셔요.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
내 그 영혼의 나이를 조금 더 생각하고 비용보다 높게 봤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 이제 우리 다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지 말기. 그립던 말들도 묻어버리기. 다한 사랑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
아니 옷만 바꾸면 이렇게 변해요. <laughs> 옷만 입으면 미친 듯이 시작아.
그냥 한번 불러봐줘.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하네. 거기 누구 나와 아침을 볼 사람 누구 없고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하네. 거기 누구 나와 아침을 볼 사람 누구 없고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우리 밖에서 하는데.
딸아이 결혼식
아니 여기 예약을 한 거예요. 여기 펜션 아니에요.
흘리던 눈물방울이
아, 여기는 안 가려고 지금. 아니 왜냐면 아들이 잠깐만.
아까부터 계속 아니 참.
그 눈물을 기억하고
아들이 지금
세월이 흘러가
원래 펜션 운영하세요.
흰머리가 늘어가네. 누가 떠난다고
오늘 박앤세일에
여보 내 손을 꼭 잡아줘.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성가시 어디다 제 그러다가 남자방 여자방 그러고 상태 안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하나 이 톤으로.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아니 이 노래를 이런 목소리 들어보면 처음이거든요. 보통 남자들이 묵직한 목소리로 부르는데 아, 또 색다르네.